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코인 아비트럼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겠소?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신다면 철저한... 분석에 여러분들 피가 되고 살이 된 정보 더욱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자꾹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아비트럼 현재 2,400쯤 70원, 2,500원 지금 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그런 형국인데요. 지금 계속해서 매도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대금이 많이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자 모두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아비트럼 현재 락업해지 물량들이 계속해서 빠져나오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자 9,900만 원, 1억 원짜리에서 계속 자리를 잡아주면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좀 빠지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차트 분석해 보고 자 거기에 대한 재료 분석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얼마까지 지지 받아주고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 것인가 나는 어떻게 매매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아비트럼이 지금 현재 물량이 좀 나왔어요 어떤 물량이 나왔냐 지금 76%공급량의76% 정도 되는 물량의 질 납업이 해제됐다는 라 거거든요 지금 3조 2천억 정도 물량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고래 주소 11개 지금 3,400만 아비트론 코인이 거래소로 끊겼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락업을 해제한 직후 발생했다는 거죠 자 공급량 무려 77%다 엄청난 대형 폭탄이 터졌다는 건데 사실 저런 이슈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런 고가권에서 한번 정리하시는 게 맞고 저렇게 락업 해지 물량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올라갈 때 아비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매달마다 조금씩 공급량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수익 주실 때좀 챙겨 가시면 굉장히 좋다라고 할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저만큼 많은 물량이 나왔으니까 끝인 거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속적으로 계속 락업해제가 되면서 그 물량 또 잡아먹으면서 또 같이 올라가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비트럼 보시면 기본적으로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잡아주고 또 올렸다가 이러한 굉장히 큰 파동들을 많이 만들어내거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락업해제가 된 물량들 조금 매도세가 많이 줄었다 싶을 때또 모아가면 추가적인 반등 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좀큰 틀에서 월봉차트 주봉차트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월봉차트 예요 월봉차트 보시면 지금 바닷건 1,000원대 잡고 지금 얼마 전까지 3,000원까지 자 무려 3배까지 많이 올라줬다 라는 거예요 자 신규 코인치고 3배 라면 조금 모자란 감은 없잖아 있지만 계속해서 나오는 물량들을 잡아먹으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또한 굉장히 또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고가권 2,000원에서 2,500원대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가권을 얼마나 잘 지지 받아주는지 그 지켜본 다음에 추가적인 반등세 우리가 봐야 될 텐데요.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좀더 확연히 보이죠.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관련해서도 지금 고가권 대비해가지고. 0.5, 0.382 구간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죠? 자세히 보시면 이렇 아래 꼬리 달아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 잡아주는 모습. 추세적으로는 일단 쌍봉 맞으면서 한번 단기 추세는 꺾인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를 잡아줄 수 있는 좋은 지지저항, 그리고 이러한 지지저항이 잘 바닥을 잡혀주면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돌이킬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일봉 차트도 조금 자세하게 한번 분석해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을 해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돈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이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신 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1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보이시는데요. 자, 3200원까지 고가권 트라이 줬고 다시 한번 트라이 주면서 쌍봉을 제대로 찍어줬다. 그리고 거래 대금도 만만치 않게 터져주고 나서 락업 해제된 물량 나오자마자 같이 매도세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 형국인데요. 자, 추세적으로 보신다면, 단기 이동 평균선, 4일선, 7일선도 많이 꺾였어요. 그죠? 30일선 또한 꺾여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추세라기보다는 기본적인 지지 저항을 좀잘 보셔야 되고 추세적인 측면도 이동 평균선보다는 이러한 채널 구간으로 이런 큰 채널의 기본적인 상단 박스 그리고 하단 박스 이 중간까지 2,000원에서 2,300원 라인까지 잘 지지를 받아줘야 추가적인 상승 다시 한번 노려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이런 대형 이슈, 대형 공급량 있을 때는 같이 적당히 정리하시면서 다시 한번 잡아 나가신다면 이러한 락업 폐쇄 물량을 다시 한번 던지는 좋은 뉴스로 세력 또한 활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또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또 잡아야 된다고 라 말씀드릴게요 잡아야 한다 또 비트코인 또한 계속해서 지금 시황을 잡아 주고 있죠 1억 정도에서 지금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변한 건 없어요 최근에 이제 중국의 많은 신흥부자들이 양해에서 좀 실망을 많이 해 가지고 비트코인 쪽으로 많이 돈이 쏠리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가 좀 장기화됨에 따라서 많은 각국의 고위 간부층들이 비트코인을 좀 추가적으로 매수하고 있죠. 그리고 ETF 또한 계속해서 돈이 유입되고 있는 형국이고요. 물론 최근에 이러한 어마어마한 가격 상승으로 지금 차익 실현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가권을 1억 정도로 찍어주고 나서 물량태를 소화해준다는 것 다시 한번 2억까지 가기 위한 발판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철저하게 잘 모아가시면서 잘 대비를 해보시라는 거죠. 우리 아비트럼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러한 지지저항들을 잘 잡아주면서 아래꼬리 길게 잡아주잖아요. 그래서 밑꼬리 따기를 좋다. 밑꼬리 따기도 좋기 때문에 이런 구간 잘 시나리오 대응하면서 적응해보시면 좋으실 텐데요. 지금 돈을 많이 쓰면서 꽤 많이 평당가를 올려놨습니다. 세력. 그래서 이러한 세력의 구간에 또 다시 돌입한다면 추가적인 매수했을 때 비중 크게 실어가지고 다시 한번 큰 스윙 날수 있을 텐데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목표가 어디까지 조금 더 확률롭게 날아갈 수 있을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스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스타점까지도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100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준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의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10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1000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제가 2000분, 3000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번 운영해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010-2703-1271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색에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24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1억 원을 찍어주는 기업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2월 27일 시바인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0.014, 0.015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실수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350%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00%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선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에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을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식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모스 코인으로 900% 이상 드신 구독자분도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50% 20% 작게는 7, 8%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2,500에서 3,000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10에서 20%씩 수익 쌓아 나가시는 게 시드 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평단가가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10% 20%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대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작은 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10에서 20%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100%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요정의 길잡이가 되는 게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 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 붙다가 이렇게 툼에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오르기 직전 요 타이밍 잡아 가지고 말씀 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100% 무료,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 소액으로 연습해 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상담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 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번씩 꾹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분철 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